이정후 선수는 엠엘비 공식 홈페이지 메인 화면을 연이어 장식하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엘에이 에인절스의 경기 중계 예고에도 이정후 선수의 모습을 담고 있을 정도로 가장 핫한 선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팬들 또한 이정후 선수의 계약을 빨리 조정하라는 압박을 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정후 선수가 샌프란시스코와 육 년 계약을 맺을 때 사 년이 지난 후 opt-out이 가능하도록 설정했었는데요. 그때 다른 곳으로 이적하기 전에 계약을 조정해 이정후 선수를 오래 묶어둬야 한다는 여론이 벌써부터 형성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요즘 이정후 선수의 활약을 본다면 어쩜 당연한 반응일 수밖에 없죠. 전날 경기 휴식날이었음에도 구 회 결국 대타로 나와 좌투수의 백육십일 킬로미터 강속구를 받아쳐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팬들을 결코 실망시키지 않는 이정후 선수의 타격 모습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활약은 한국 시간으로 십구 일 엘에이 에인절스와의 삼 연전 일 차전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상대팀인 엘에이 에인절스 중계 캐스터마저 이정후는 믿기지 않을 만큼 인상적이네요. 그는 정말 뛰어난 재능을 가진 자이언츠 선수라고 칭찬할 정도였습니다. 특히 상대의 허를 찌른 영리한 안타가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정후 선수의 활약 살펴보겠습니다. 이날 경기도 이정후 선수는 삼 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일 회 초 주자 없는 이 사 상황에서 이정후 선수는 첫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초구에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워낙 우중간으로 타구가 많아 에인절스의 수비가 오른쪽으로 많이 치우친 편이었는데요. 특히 삼 루수 레니포의 수비 위치가 유격수 방향으로 치우쳐 있었습니다. 이를 단번에 간파한 이정후 선수는 초구에 삼 루 방향으로 번트를 댄 것이었죠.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플레이였습니다. 이 타구는 삼 루 파울 라인을 절묘하게 타고 갔고 이정후 선수는 안전하고 여유있게 일 루를 밟을 수 있었습니다. 상대의 시프트를 완벽하게 깨는 기습 번트였습니다. 이정후 선수에게 번트는 흔한 일이 아니었기에 귀한 장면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후속타가 나오지 않아 득점에는 실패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이정후 선수는 상대 선발이 느린 구속이기는 해도 알피엠이 좋고 까다로운 투수라서 어떻게 공략할까 생각하며 타석에 들어섰다. 그런데 삼루수가 조금 멀리 있는 것이 보여서 번트를 한번 대보자고 생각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두 번째 타석은 삼 회 초 이 사 일 루 상황에서 나왔습니다. 상대 투수 앤더슨의 초구 포심 패스트볼을 가볍게 당겨 좌전 안타를 생산해냈습니다. 단 이 구 만에 멀티히트를 완성하는 순간이었는데요. 시즌 여덟 번째 멀티히트를 기록했습니다. 에인절스의 선발 투수 앤더슨은 이날 경기 전까지 올 시즌 네 경기에 등판해 일 승 평균 자책 이 점 칠육, 십육 탈 삼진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호성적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에게 공 두 개로 이 안타를 순식간에 빼앗겨버렸죠. 이정후 선수의 타격이 정말 좋다는 것을 또 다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통계상으로 약할 수밖에 없는 좌완 투수의 유난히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올 시즌 이정후 선수는 좌완 투수를 상대로 타율 사 할 칠 푼 팔 리를 기록하고 있고 우완 투수에게 삼 할 육 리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완 투수 킬러로 거듭나고 있는 중입니다. 육 회 초 일 사 뒤 세 번째 타석에서는 공 두 개를 지켜본 뒤 삼 구째 포심 패스트볼을 공략했지만 아쉽게 중견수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그런데 백육십 킬로미터가 넘는 빨랫줄 같은 타구였습니다. 안타를 기록하지는 못했지만 좋은 타격감을 이어갈 수 있는 스윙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팔 회 초 이 사 뒤 마지막 타석을 가졌습니다. 이정후는 바뀐 투수 우완 제퍼장과 맞붙어 풀카운트 승부 끝에 볼넷을 얻어 삼 출루 경기를 완성했는데요. 이 볼넷 역시 뛰어난 선구안을 보여주었죠. 투스트라이크에 불리한 볼카운트에서 볼을 잘 골라냈습니다. 하지만 후속 타자 채프먼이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고 말았습니다. 멀티히트와 삼 출루 이정후 선수의 분전 속에서 샌프란시스코는 영 대 이로 패하고 말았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타선은 단 네 개의 안타를 뽑아냈을 뿐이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정후 선수가 두 개의 안타를 뽑아냈으니 거의 모든 타선이 침묵을 했던 상황이었죠. 이정후 선수는 최근 사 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갔는데요. 선발 출전한 삼 경기에서 모두 두 개 이상의 안타를 터뜨리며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즌 타율은 삼 할 사 푼 팔 리에서 칠십이 타수 이십육 안타로 삼 할 육 푼 일 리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는 내셔널리그 타율 이 위, 최다 안타 사 위, 장타율 영 점 육오삼으로 이 위, 출루율 영 점 사이영으로 칠 위, 장타율과 출루율을 합한 오피에스 일 점 영칠삼으로 이 위를 차지하면서 타격 각 부문 상위권에 모두 이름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현지 팬들이 벌써부터 이정후 선수와의 계약을 조정해야 한다고 아우성 치는 이유를 단번에 알 수 있는 활약입니다. 계속해서 이정후 선수가 어떤 활약을 이어갈지 궁금해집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